예, 장두식 작가입니다. 여기 그 기사가 팔십 대 아버지가 육십 대 아들에게 노노 상속 점점 늘어나는 그 일본이라고 하는 그 내용의 제목이 있습니다. 그 내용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. 일본에서 팔십 세 이상인 부모의 유산을 육십 세 이상의 자녀가 상속하는 이른바 노노 상속이 증가하고 있다. 평균 수명이 팔십일 세인 일본에서 상속 재산이 젊은 세대에게 넘어가지 않고 고령층에 머물고 있다는 것이다. 이십사 일 니혼 게이자이 신문은 일본 내각부의 이천이십사 년 경제재정 백서를 인용해 일본의 상속인 가운데 육십 세 이상이 절반이 넘는 오십이 퍼센트를 또 차지했다고 보도했다. 오십 대 상속인은 이십칠 퍼센트, 사십 대는 십이 퍼센트였다. 삼십구 세 미만은 구 퍼센트에 불과했다. 그 사망자인 피상속인의 칠십 퍼센트가량은 또 팔십 세 이상이었다. 팔십 세 넘은 그 사망자의 재산이 삼십 대에서 사십 대가 아닌 육십 대 자녀에게 넘어가고 있다는 것이다. 상속인이 없어서 유산이 국고로 들어가는 금액도 이천이십이 년 우리 돈으로 약 한 칠천억 원에 달해 십 년 전보다는 백 퍼센트 이상 증가했다. 이런 노노 상속은 일본의 그 부가 고령층에 머물면서 경제 전체에 돈이 들지 않는 악순환의 그 원인으로 꼽히고 있다. 육아 등 돈을 쓸 것이 많은 젊은 세대로서의 자금 이전이 제대로 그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그러한 얘기다. 고령 가구는 젊은 세대보다 지출은 적고 저축은 많다. 일본의 칠십 세 이상 이 인 가구는 평균 가계 지출이 월 우리 돈으로 이천이십삼 년 기준, 작년 기준으로 이백이십육만 원으로 전 세대 평균인 이백육십육만 원보다 적었다. 반면에 칠십 세 이상 고령자의 작년 저축의 잔고는 그 전년보다 삼 점 팔 퍼센트 늘어난 이억 이천육백팔십만 원으로 전 세대 평균보다 훨씬 많았다. 반면에 사십 세 미만은 저축은 적고 부채만 많은 가난한 세대였다. <clears throat> <coughs> 사십 세 미만의 평균 저축 잔고는 약 <coughs> 칠천만 원이었고 부채는 이보다 많은 약 일억 오천구백이십만 원이었다. 그래서 일본 정부는 이에 그 고령층의 재산이 젊은 세대로 넘어가도록 증여를 장려하고 있고, 예컨대 <coughs> 상속 전 증여 제도를 통해서 이억 이천육백오십만 원까지는 증여세를 물리지 않고 부모가 사망하면은 상속세만 내도록 한다. 조부모가 손자의 교육 목적으로 증여를 할 경우에는 약 일억 삼천오백구십만 원까지는 또 비과세이다. <clears throat> 이러한 내용은 도쿄의 그 송호철 특파원이 보내온 내용입니다만은, 우리나라도 이렇게 그 상속을 할 때 젊은 사람한테 상속이 된다고 그러면은 정말 그 비과세로 한다고 그러면 젊은 사람들한테 많이 넘어가게 되면은 그만큼 경제적으로 돈의 그 흐름이 원활해질 수 있다고 또 생각이 됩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